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 사냥꾼 인사드립니다. 자, 이제 토요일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하락으로 인해서 다들 힘들어 하시는데요. 자, 오늘 비체인 코인 한번 분석해 볼 건데, 요 며칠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으로 다뤄드리면서 지금 비트코인 하락에도 불구하고 현재 꼬리를 말고 구름대 상단으로 다시 한번 회복을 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비체인, 현재 가격 전망과 매수매도 목표가 그리고 주요 라인들 다시 한번 체크하면서 분석 도와드릴 거고요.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긴 조정 끝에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못해도 최소 300% 이상 수익을 가져다 드릴 수 있는 코인도 추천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crypto 공포 탐욕지수는 72로 어제자에 비해서 소폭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매우 탐욕에서 탐욕 상태로 지금 소폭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얼마 하락은 하지 않았지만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 하락에 비해서 엄청나게 하락을 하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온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준비할 수 있도록 분석 도와드릴 거고요. 자, 차트 보시면 지난 구간에서 제가 이 구간들 계속 다뤄드리면서 매수 받아보셔라 말씀을 드렸는데요. 중간에 눌림은 있었지만 빨간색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꼬리를 그대로 말고 올라준 모습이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초록색깔 이평선 어쨌든 여기 깨지 않으면 계속해서 상방으로 갈 추세를 만들어 갈 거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떨어뜨린 차트에서 꼬리를 말고 올렸기 때문에 이 추세는 당연히 세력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여기에 대한 추가적인 퍼포먼스 당연히 이 구간에 돌파가 이루어지면 큰 슈팅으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일단은 지금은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면서 큰 퍼포먼스 기대하셔도 좋으니까 잘 따라오시면 큰 수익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늘 마찬가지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대응 도와드리면서 계속해서 지속적인 케어 해드릴 거고요. 이런 식으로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받기 좋은 구간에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면서 단타부터 스윙까지 긴 추세로도 이어갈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볼 수 있도록 지속적인 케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불장 대비해서 미리 준비를 하셔야지 이번에는 졸업을 할 수 있겠죠. 영상에서는 제가 모든 코인을 다뤄드릴 수 없고 단타 자리 같은 경우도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무료 소통방에서 타점 받아볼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와드리고 있고요. 금전 요구 일절 없는 무료 소통방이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오시면 되고, 내용 받아보시면서 이번 장에 털렸던 시드머니 다시 한번 복구할 수 있도록 하나부터 열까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영상 하단 제 번호 010-5603-7894번으로 숫자 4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타점 바로 제공해드리면서 이번 불장에 졸업할 수 있도록 다 케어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 잘 따라오시면 이 세력들이 원하는 목표가 도달할 수 있도록 다 케어해드릴 거고요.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참여 가능하시고요. 단타부터 스윙까지 여러분들 입맛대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 하락 추세에서는 단타적인 관점, 상승 추세 속에서도 단타로 하실 분들은 단타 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상승 추세면 이 스윙 관점으로 분할로 해서 여러분들 1차로, 2차로 매수 받아보고 수익 낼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있죠. 그리고 히든 종목 같은 경우 이번에 제가 추천드렸던 업비트에는 없는 코인이지만 월드코인이라고 제가 3,000원대부터 추천을 드리면서 만원대에 익절을 했습니다. 거의 약 300% 이상의 수익을 안겨다 줬고 지금도 타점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코인 중 하나죠. 이런 히든 종목들 참여만 하시더라도 수시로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지금 이미 갖고 있는 코인에 물렸다거나 새로 진입을 해서 앞으로 방향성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신 분들도 보유 종목 진단해드리고 포트폴리오 짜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에 편하게 문의 주셔서 이 내용 부분 진단 받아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이런 부분 수익을 안겨다 주는지 안 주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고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반감기 때 내가 직접 대응을 못하다 보니까 어쩔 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차트의 정석 전자책으로 제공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공부하시면서 수익 낼 수 있도록 이것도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 모든 게 100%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면서 제 구독자들한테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저는 이렇게 이용하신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 원하는 거 일절 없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타점 제공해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내고 있고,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그냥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힘내서 더 열심히 분석해서 여러분들 최종적으로 수익 내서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소통방 말고 나는 그냥 문자만 타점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다 가능합니다. 제 직통번호 아래 있는 제 번호 010-5603-7894번으로 숫자 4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참여 링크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다 도와드릴 거고요. 나는 문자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그냥 타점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도 문자로 해서 이렇게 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4월입니다. 비트코인 반감기 이제 정말 일주일 남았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 조정 기간에 모아서 한 방에 큰 슈팅, 못해도 최소 300% 이상 수익을 갖고 갈 수 있는 코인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 추천드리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이제는 모아가시면 이번 불장 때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코인으로 제가 선점을 해드렸습니다. 자, 우선 보시면 지금 19년도 여기에 바닥을 다지면서 이제 이평선을 하나 둘씩 계속 모아가고 있죠. 이렇게 모아가면서 결국에는 이 모인 구간에서 마지막 검은색 이평선 위에 안착을 하면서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시원하게 상승을 해주면서 지금 보시면 이제 바닥을 다져주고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게 자그마치 거의 1년이 넘는 그런 구간 동안 계속 모아왔던 겁니다. 세력들이 이렇게 긴 구간 동안 이평선을 모아주고 있고, 지금 현재 구간도 이 구간에서 긴 하락 후 바닥이 나와주었죠. 이 바닥 구간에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평선을 하나둘씩 계속 모아주면서 큰 상승이 한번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검은색 선 이제 위에 안착을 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노려주고 있는데요. 이제는 모아가기만 하더라도 무조건 200% 이상의 상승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을 계속 해왔습니다. 여기서는 일단 한번 털어내는 작업, 쉽게 말해서 이제 시체라고 하죠. 이 시체를 털어내는 작업과 이제 중간중간에 이런 매집들, 이런 구간까지 지금 현재 24년이죠. 근데 22년부터 23년 그리고 이번 10월 달까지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이미 이 구간에서 한번 올라갈 때 이전에 이 구간 바닥을 한 번, 두 번, 세 번 이 3 바닥이 나올 때 1차적으로 매집을 했고, 그리고 이 구간에서 꼬리가 나오는 거 보고 한번 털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다져주는 바닥 구간에서 다시 이제 분할로 지금 매수를 들어가고 있고요. 어쨌든 기간이 이게 주봉상 차트이기 때문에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그 기간 속에 이제 겨우 큰 삼각 수렴을 만들고 있는 추세고, 여기서 어쨌든 시세 분출이 나와준다면 다시 이 구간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것이고, 이 부분은 구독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받아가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구독자 소통방 공지로 제가 다 띄워드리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한다고 늦었냐? 절대 아니죠. 제가 영상에서 바로 종목을 공유 못 해드리는 부분은 이제 코인 시장도 주식과 마찬가지로 이 시장을 조성하는 시장 조성자가 있습니다. 일명 마켓메이커라고 이제 MM팀이라고 하죠. 이제 거래소들과 이제 협의를 통해서 이제 마켓 메이킹을 합니다. 이런 팀들이 이제 물량 같은 부분도 다 체크를 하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이제 개인들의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 이 개미들을 털어내는 작업을 다시 하면서 시간을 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바로 추천을 못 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면 여러분들께 알아서 타점 잡아드리는 이런 든든한 국밥 같은 이런 채널이 있는데, 굳이 이상한 유료방 같은 데 들어가셔서 괜히 돈 날리고 시드도 갈리고, 이 갈린 시드 나중에 저희 소통방 오시면 이 시드 까먹은 거 복구할 수 있냐, 지금 물린 거 살려낼 수 있냐, 물린 거를 제가 살려낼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데 돈 내고 들어가지 마시고 제 소통방 미리미리 참여하셔서, 참여하시면 종목 나가는 거 보시면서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검증을 하시고 거기서 수익이 나시면 저희 채널 많이 홍보해 주시면 저는 그걸로 족합니다. 거기다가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고 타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는 이런 채널이 어디 있습니까? 편하게 영상 하단 제 번호 010-5603-7894 이 번호로 그냥 문자로 숫자 4번이라고 그냥 남겨주십시오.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입장 링크 다 보내드릴 거고 한 분 한 분 종목 가져가실 수 있도록 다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소통방에서 들어가는 이제 이런 종목들, 나는 소통방까지는 굳이 그렇고 그냥 문자만 받아볼 수 없겠냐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도 똑같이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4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현재 나가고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똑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는 같이 수익 나셔서 무사히 여러분들이 불장 졸업하시고 경제적인 자유 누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